안녕하세요. 에이원 오토 서비스입니다. 오늘 레인지로버 차량이 한 대 입고되었습니다. 이 차량은 음, 삼성화재 보험회사 담당자분께서 이제 집 근처에 뭐 좀 잘하는 데 없나 이렇게 피보험자가 문의를 주셔서, 아, 그럼 근처에 여기에 있습니다. 한번 거, 거기로 가보시죠 라고 하셔가지고 오신 분이에요. 저한테 견적을 받으시고 또 워낙 바쁘신가 봐요. 그래서 지금 한 십 일 만에 부속은 다 준비해 놓고 입고를 하셨습니다. 어, 보기 조금 힘든 차예요. 이보크라도. 이보크라도 문이 요 뒷문 이 없어요. 이게 그냥 뒤에가 앞으로 전부 다 타는 문인데요. 참 이런 차도 있군요. 이보크가 이렇게 생겨서 또 뚜껑이 열려 컨버터블 모델을 제가 또 한번 수리를 했던 적이 있는데요. 이거는 또 그건 또 아니네요. 우리 차 이렇게 보시면요, 차주님도 몇 군데 알아보셨겠지만 front door, rear door는 없어요. 끝단에 쫙 먹었죠. 이렇게 손상이 있습니다. 그리고 리어 펜더가 문제입니다. 어이구야, 이, 어이구야, 이 라인이 요거 이상 나와야 돼요 지금. 어이구야, 이 도어를 열어보면은 뭐 얼마나 지금 찌그러졌는지 대략 판단이 되시나요? 차가 그 국산차 철판이 아니에요. 그래도 함몰된 거 인출해내기가 그래 쉽지만은 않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구멍 사이로 어, 용접했던 거 전부 다 방청 처리 다 해야 될 것 같고요. 뒤쪽으로 오시면 또 찢어졌어요. 찢어져 갖고 이것도 제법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요. 몰딩, 탈착, 장착, 탈착, 장착 해보면서 이 라인들 전부 다 만들어내야 될 것 같은데 이 아래쪽이 함몰되다 보니까 여기가 딱 꺾여 버렸어요. 보이시죠? 어, 그냥 만만한, 그냥 뭐 쉽게 볼 수 있는, 쉽게 씩 먹을 수 있는 작업은 안 돼요. 어, 자리 딱 잡아서 고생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저 판금부 과장님 있는데 오늘 조금, 어, 어깨 좀 풀어야 될 것 같아요. 한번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. 리어 범퍼도 좀 손상이 있죠. 보시면 휠도 손상이 있어요. 조금은 막 여성 운전자분이신데 또 와일드한 걸 좋아하시나 봐요. 작업합니다.
레인지로버 이보크 차량 이제 깨끗하게 세단장해서 출고 대기 중인데요. 음, 차가 화요일날 입고되었고 오늘이 토요일입니다. 아, 애먹었어요. 이것도 조금 힘들었었는데요. 그래도 이렇게 차량이 수리가 다 되어서 깨끗하게 되어 있는 모습을 보면 저희가 힘들었던 부분이 전부 다 잊혀집니다. 우리 차 입고 당시에 front door, rear fender, rear 범퍼 쪽 손상이 꽤나 엄청나게 컸습니다. 아우, 어, 일반적으로 그냥 rear fender 같으면은 교체하라라고 제가 얘기를 드릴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. 이보크 중에서 굉장히 귀한 차입니다. 뭐 이런 차가 있지 할 정도로 조금 보기 힘든 차였어요. 쓰리 도어짜리였는데요. 우리 차 front door서부터 쭉 눌러지면서 손상이 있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. Front door 그 정도 찌그러지면 뭐 찌그러짐도 아니죠. Front door 판금했습니다. 이 정도는 제 영상을 오랫동안 보셨던 분들은 뭐 껌이죠. 그냥 뭐 오픈 게임입니다. 근데 rear fender가 rear fender가 이 안쪽에가 엄청나게 막 말려가고 엉망이었습니다. 그래서 전부 다 판금해서 인출하고 맞는지 안 맞는지, 단차가 잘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가니쉬 뗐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 장착해보고 탈거를 해보기를 진짜 말 그대로 수십 번입니다. 거짓말 조금 보통은 백 번 했을 거예요. 어, 가니쉬가 이제 이 얼마나 많이 붙였다 뗐다 했는지, 아이고 그냥 눈 감고도 붙입니다. 어, rear fender 전부 다 인출해서 이렇게 보시면은 마이너스 각이 이렇게 내려오면서 되어 있고 플러스 각이 다시 또 이렇게 싹 되어 있는데, 이런 자리들이 어, 손이 많이 가요. 얼마나 많이 손상이 있었는데 여기도 꺾여 가지고 손상이 좀 있었는데요. 깨끗하게 완료되었고, 어, 판금했던 자리 안쪽으로 전부 다 방청 처리 전부 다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. 휠도 최대한 닦았습니다. 그리고 rear 범퍼 깨끗하죠. 아, 차 전체적으로 디테일링 세차해서 지금 컨디션 최고입니다. 저희 집에 오시면은 어, 한 이 정도는 나와요. 기본입니다. 실제적으로 제가 이 에이원 오토 서비스 있는 인원보다 사직동 자동차 피부과에 있는 인원이 더 많습니다. 그만큼 거기도 바쁘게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. 차 깨끗하게 수리가 잘 되어서 그림같이 제가 힘들었던 거 전부 다 잊을 정도로 다 나왔습니다. 저희 판금하시는 과장님, 도장부 이 면을 잡는 도장님 전부 다 고생하셨어요. 제가 봐도 너무 잘 됐습니다. 이거는 수리 깨끗하게 돼서 출고합니다. 요렇게 수리가 삼성화재 자차로 진행했습니다. 자차로 자기부담금 이백만 원 물적할증 요금 기준 안 넘게 작업 깨끗하게 진행되었어요. 자기부담금도 조정해드려서 깔끔합니다. 수고합니다.